극비는 잘하시는 분도 이 정도 나오시던데. 지원병? 아 맞네.
왜요?
톡식할 걸 그랬나?
아이, 안 쳐도 돼요.
오케이. 또 뭐 하셨어요? 왜 교도소를? 아, 뒷담 까다 걸려가지고요. 예, 침대님이랑 같이 공범으로 잡혀왔습니다.
이건 모함이야.
<laughs>
따라와! 그대로 따라와!
나는 그저 옆에 있었을 뿐인데. 에휴.
나는 그저 침대에 누워 있었을 뿐인데.
<laughs>
나 한 대 더 맞아. 일로 와!
<laughs>
그러게요.
아이고.
아, 씨.
하필 여기네요.
여기 가운데 아니야?
여기 어디임?
여기 그 의료구역 밑에요.
아! 나 아까 죽은 데네. 야, 엎쳐야 되잖아.
네.
그
뭐야? 오, 침대님 짬바가 달라.
제 피가 안 보이시나요?
어?
<laughs>
씨! 지지. 이게 뭐고? 아, 템이 아니었네.
What will be uncovered today?
바로 자리 잡을까요? 저희 교도소 한번 구경하셔야죠, 도코님.
냄. 가야죠, 가야죠.
교도소장실.
나 따라만 감. 아, 나 키 사올걸.
제가 키 있어요. 제가 열어드릴게요.
예? 아, 침대님은 일반 유저십니다. 야, 씨. 길 빠삭한 거 보소. 어?
네?
금고슛. 아, 이런, 씨. 2단계 극비?
이쪽입니다.
넵.
한번 맛보시지요.
와우. 와우. 여기가 그 유튜브에서만 보이던 그곳이구만.
네, 전 여기서 비싼 걸 먹은 적이 없습니다.
예?
털고 오십시오.
<gasps>
그냥 저희 그때 그 자리 잡을까요?
내가 봤을 땐 여기 극비로 위장한 기밀임. 아, 이거 가져가고 싶다. 비통의 왕관인가 이게?
네. 저 여기 있을게요.
천원지방. 춤소해망. 나가. <laughs> 프라케씨? 스마일님 어서오세요. Hi. 5초. 자, 칠해주고. Go.
이건 여기 처음 알았네요.
스하. 똥 한번 싸주고. 뿌직스.
잠시만요. 좀 마우스 연결이 끊기는 건가?
올룰루.
뭐 안 나왔습니다.
까비. 그 미니 금고 하나 있는 거 보셨습니까?
아씨, 잠깐만. 아니요, 어디 있죠?
그 책장에 있어요.
물소리.
아, 뒤에 있다, 뒤에. 물탱크 구역 쪽에. 수영하고 다닌다.
확인했습니다.
그다음에 깨벽으로 들어오거나 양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고.
그 전등 있는 데 있습니다. 뒤에.
전등? 안 나왔습니다.
까비.
물.
이거 왼쪽 그 깨벽 들어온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있다, 있다. 밖에 있는데? 그 물 있는 곳에 엎쳐 있어.
확인이요.
저기는 못 보나 우리가?
맞네. 나 저 잡고 와도 되나?
잡고 와, 잡고 와.
가능해. 잡을 각 안 나오실 텐데?
우리 쪽 본다.
안 나와요?
네, 깨벽에서는 각 안 나와요.
아, 예.
아, 경례가 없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나올 것 같은데, 깨벽에서?
저기서 뭐하냐? 가위바위보.
어디 있는데요?
가위바위보.
여기.
나 봤다. 가위바위보.
나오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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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겠다.
가위바위보. 내가 지금 시선 끌고 있어.
그거 안 보면 말해줘요.
에? 물소리 하나 더. 혼자 아님?
아씨.
너무 많이 아픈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뚝을 안 끼고 있어.
몇 명이에요?
그래서 좀 수상한.
일단 보이는 건 하나인데
앞에 앞에 다카, 앞에 다카. 낙하 사운드.
낙하했다고요?
낙하 사운드.
일단
위인 것 같은데?
화살 뿌려보실?
누나 하나 더 있다.
화살 뿌려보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분명 들려.
안 나와, 안 나와, 이거.
물소리 하나 더 있고
네. 그냥 각 안 나와.
일단 낙하 소리 듣긴 했어요, 일단.
물 밖으로 하나 나왔고 얘가 왼쪽 쳐다보는데 물로 빠졌다?
아니.
이제 안 보임?
이거 저희 교도소장실 말고 지하로 내려갈게요. 이거 비밀방도 열려 있어가지고.
따라감.
이거 저희 보셔야 될 자리가 여기 입구랑요.
Let's go here.
여기 깨벽이거든요.
여기 있고
나 뒤에 깨벽 볼게.
문 쪽 한 분 보시고 깨벽을 두 명 봐야 돼요.
여기 보면 되는 거죠? 이 문을.
Move there.
네, 저희 들어왔던 문.
오케이.
Never mind.
2명 9.
9?
이거 뒤로 돌아올 거예요.
분명 9. 나, 네, 나 혼자 여기 볼게.
앞에 아직 있어. 있다.
여기 나 혼자 보고 있지.
나 여기 문 보는 중.
Enemy located.
저 뒤에 보고 있어요.
아, 확인, 확인.
네, 무명 다운.
나이스.
Let's do an ink blot test.
일단 못 돌았어 얘네.
Through light and dark, paths are unveiled.
앞에 둘.
Armored combatant identified.
뒤에 하나 더 왔어요.
Tossing grenade.
교도소장실.
응? 울룰루 팀?
얘네 한 팀 잡고 왔네요. 무장 개맛있네.
아직 있어?
이게?
얘네 아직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
네.
어? 일단 빠진 듯?
내 위에.
This way.
그쪽으로 살짝 빠진 듯.
피킹 한번 해볼까?
그럴까?
도코니 저거 남은 거 먹고 드시고 오실래요?
어? 뭐가 있나요?
보고 있을게요. 네, 아직 많이 있어요.
근데 나 피킹 한번 해도 돼?
네네. 자신감 가지고 하세요. 들어오는 거 다 잡아줄 수 있어요.
왜요?
캐캐님 가서 들이박아도 제가 다 잡아줄 수 있어요.
어, 아, 이제 쟤 싸운다. 아, 지금 갈래? 개처 맞고 있다.
응.
사운드 주지 말자, 준다니.
이게 맞겠지? 왜요?
깨벽 넘어요 하나. 깨벽 넘어. 맞았어요? 가보실래요? 오른쪽.
Let's solve this puzzle.
내가 할게.
2명 4, 5, 5. 이쪽?
예, 자기 거 지가 맞았다.
나갔어.
The fog of war
아이고.
이거 문 닫아놨어요 일부러.
오른쪽 하나 온다. 오른쪽 하나.
넘어오세요, 넘어오세요.
하나 기절?
나이스.
아이고 미안.
어어어.
갈게.
전멸.
전면.
한 팀 더 있잖아.
또 와요?
어?
한 팀 더 와요? 한 팀 더, 한 팀 더 와.
한 팀 더 있어.
어.
들어와요. 문 닫아, 문 닫아. 오른쪽.
11분.
뒤에도 사운드 들린다. 정면에서 와요.
응.
아, 잠깐만, 사운드 좀. 아, 됐다. 가던가, 가던가, 가던가.
가빠 크랙! 피일이야!
어? 어, 하나 발견. 내 앞에 있어. 이거 살려봐.
방으로 들어가는 중.
내가 봐줄게.
같이 할게요 바로.
네, 살려줘.
이거 저도 맞았어요.
아, 살려?
Thank you.
살렸고요. 어디 쪽에 있어요?
그, 나 박을게, 이거.
잠깐만. Nice.
끝.
Loading new mag.
얘였나?
아, 이제 가방 갖고 올게요 저. 끝났으니까.
그
이거예요.
이러면 저희 네 팀, 세 팀 잡았거든요.
좋다 좋아. 앞에 거임?
이거 있다. 교도소장실 한 명.
한 명?
그냥 공 찍을래요? 공 찍자, 이거.
지금 제 머리 위.
고탄.
깨벽 쪽. 사운드 둘, 셰퍼드 있어요? 하나 아니에요. 둘 이상.
가져야 돼?
아니요, 저 빠질 수 있어요. 일단은 셰퍼드 있어요. 트랩 박았어요.
우리
앞에 발소리 뭐예요?
24, 24.
세이브 같아. 저희 궁 없어요? 조건님?
있어요. 어디로 찍어줘?
그냥 근처 다 찍어주세요.
Your light and dark paths are unveiled.
안 찍히고.
아, 이거는 스테이브.
그 깨벽 쪽에 있어요. 깨벽 쪽에.
확인.
안 찍히고. 깨벽이 어딘지 몰라서.
그, 깨벽이 물로 빠지는데.
여기 고탄부가 너무 남아 도는데?
이거 얘네 가방 큰 거 혹시 있나요?
찾아봐야 될 듯? 그냥? 아무거나?
일단 한 팀 있긴 있어요. 발소리.
어디?
하였고요.
아, 프레임 떨어졌다.
Let's go here. Time to balance the playing field.
하나 영사.
Got you now.
셰퍼드.
용사는 뭐야?
뭐야 여기?
영사면 어? 셰퍼드?
이쪽으로.
아, 개가 좋네.
Heading to this place.
아, 근데 아까 제가 들은 거 사운드 두 개였는데?
7분이야.
가자, 가자, 이제.
이거 벨방 가야 돼요.
대방 가자.
아, 나 프레임.
저쪽 오실래요?
에, 아, 좆됐다.
아니?
어디?
이쪽으로요. 헬기 한 팀 나가고.
뭐야?
형, 저 내려갈게요. 저요.
네, 네. 같이 갈게요.
Let's do it equal.
아, 나 위룡 아니지.
천천히 천천히. 이거 6분 아직 시간 여유 있어요. 고.
없어, 없어. 이거 안에 존버 있을 수도 있어. 공 아끼죠?
네, 탈출구 쪽 존버 생각해야 됩니다.
네.
탈출구 여기거든요.
This way.
아, 밑에 보이는 애.
밑에, 네, 밑에 여기.
어어. 90%?
저기가 탈출이에요. 문 여는 거.
아, 내 프레임.
문 연 거 저인가요?
네네, 저예요.
공원?
한번 탈출구 안에 한번 찍어주세요.
Copy that. Let's solve this puzzle.
안 지키고.
확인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헬기 한 팀 나가서 남은 거는 그 셰퍼드 하나밖에 없거든요. 가방 가탈도 하나 나가가지고.
응. 안 지켜.
이거 뒤에서 셰퍼드 하나 올 거예요. 캔님.
확인.
이거 끝나고 제접 좀요.
네.
네.
나는 왜 교도소만 오면 이러지?
Time to balance the playing field.
문 돌았나요 저희?
네.
혹시 뒤쪽에 한번 찍을 수 있나요? 저희 왔다는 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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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영사 셰퍼드.
맞네.
영사
라인 어디
어디 쪽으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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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라인 밑으로 갔어요 라인?
This way.
네.
구라얌, 구라얌.
구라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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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얌
구라예요?
그럼요.
구라얌.
덕분님을 잘 모르시네.
<laughs> 경례 넣어놔야겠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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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바위보.
가위바위보. 잠깐만, 다시 가위바위.
그거 뭐예요?
<laughs> Damn.
<laughs>
<laughs>
그건 그냥 순수 비난이잖아 이 양반아. <laughs> 덤, 떡 맞나? 떡 맞나요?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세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제
지지스!
이제.
좋은데.
좋네요. 맛있습니다 아주.
맛있다.
오우.
1kill하고 270.
147성, 140성.
왜?
이야.